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란 제목으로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조반을 드신 후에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셨느냐? 베드로에게 목자와 사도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베드로에게 용서와 사죄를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시자 베드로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고 두 번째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시고 세 번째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세 번째 물음에 베드로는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사람들 앞에서 부인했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앞에서 신문을 받고 계실 때 어떤 사람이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도 예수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세 번째 질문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너를 데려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수제자로 항상 앞장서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가장 모범을 보여야 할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한 것입니다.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의 권위가 서겠습니까? 안 서겠습니까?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를 누가 사도로 인정하고 베드로를 따라주겠습니까? 더 심각한 문제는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한 배신자라는 베드로 자신의 자책감입니다. 베드로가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한 배신자라는 자책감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베드로의 권위가 회복되지 않으면 베드로는 사도의 직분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자책감에서 구원해 주시고 베드로에게 사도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신 것은 다른 제자들의 믿음을 무시하고 자신의 믿음을 자랑한 베드로를 책망하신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도망하리라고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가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할 구체적인 시각까지 제시하시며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베드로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땅이 꺼지도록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몇 시간도 안 돼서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오순절 성령을 받고 거듭나기 전에 베드로는 정말 믿음이 없었습니다. 만약 베드로의 아들, 딸이나 베드로의 부모가 잡혀갔어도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고 부인했을까요? 베드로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머리로 예수를 믿는 관념적인 신자가 되면 안 됩니다. 진실한 믿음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순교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믿음에 겸손해야 합니다. 사람이 양심이 있다면 자기 믿음이 얼마나 불안한지, 그리고 하루에도 얼마나 많은 방황을 하고 얼마나 탐심과 죄악의 욕망에 휘둘리고 얼마나 시행착오를 반복하면서 살아가는지 양심이 있으면 알 것입니다.
우리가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고 세상에서 방황해도 회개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한 베드로에게 목자와 사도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와 사죄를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 일에 관심 갖지 말고 자신이 맡은 일과 자신의 사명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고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젊어서는 그가 원하는 일을 하고 가고 싶은 곳으로 가고 마음 먹은 대로 살았지만 늙어서는 복음을 전하, 전하다 붙잡혀 옥에 갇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말씀입니다. 팔을 벌린다는 말은 팔을 벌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뜻이고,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간다는 말씀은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 잡혀가고 옥에 갇히게 될 것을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도 요한이 뒤따라오는 것을 보고 나는 복음을 전하다 고난을 받고 팔을 벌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이 요한은 어떻게 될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주님, 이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러 있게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재림의 주로 올 때까지 사도 요한을 이 땅에 살아있게 할지라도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남의 일에 관심 갖지 말고 네 일이나 잘하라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어린 양을 먹이고 예수님의 양을 치고 예수님의 양을 돌보라는 예수님의 분부를 충성스럽게 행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을 가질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 일에 관심 갖지 말고 자기가 맡은 일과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셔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목자와 사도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와 사죄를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 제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돌보라고 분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을 생각하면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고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정말 우리를 마음 아프게, 마음 아프게 하고 우리를 섭섭하게 한 사람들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성도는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 갖지 말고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처럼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는 없지만 연약하고 어려운 하나님의 양무리를 사랑하고 돌볼 수는 있습니다. 천국의 상급과 영광은 이 땅의 삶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를 돌보라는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천국에서 큰 상급을 받고 영광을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